지하철을 타면서 교통카드를 사용하는 회사원 민혁기 씨. 교통카드를 통해 사용 금액과 시간, 지하철 정보가 기록된다. 회사에 도착하여 출구에 ID카드를 대자 민혁기 씨의 이름과 출근 여부 및 시간이 기록되며 문이 자동으로 열린다. 회사 업무를 보며 핸드폰으로 거래처 직원과 문자 메시지를 나누고 중요한 사항은 통화를 통해 확인한다. 문자와 통화 시간은 통신회사에 기록된다. 오후 업무를 하는 중에 외국 바이어에게 이메일을 보내자 이메일 계정에 메일을 보낸 시각과 주고받은 사람의 주소가 기록된다. 업무를 마치고 집에 들어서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천장에 달린 CCTV가 민 씨를 바라본다. 현대사회는 정보사회이다. 정보와 지식이 부가가치 창출의 중심을 이루고 다양한 사회적 활동들이 정보 매체를 매개로 하여 이루어지고 있다. 현대 정보사회는 언제 어디서나 정보 매체를 기반으로 한 활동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데 이를 ubiquitous networking이라고 한다. 유비쿼터스는 보편적으로 존재하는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존재한다는 의미가 있다. 곧 전자식별 칩과 무선인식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언제 어디서나 연결되어 있는 상태를 ubiquitous networking이라고 할 수 있다. 현대 정보사회는 정보기기와 서비스가 우리의 삶에 밀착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것 하나가 단절된다면 연쇄적인 피해를 야기할 수 있다. 또한 고도의 정보기술이 개발되고 활용되면서 개인의 수많은 정보가 곳곳에 기록되는데 이러한 정보를 소유하고 관리하는 집단의 특별한 주의가 필요한 실정이다.